천삼백팔십사 번째입니다. 넌 누구보다 똑똑하고 어리석어. 넌 누구보다 똑똑해. 간지럽지만 듣긴 좋다. 넌 누구보다 어리석어. 스스로 인정해도 거슬리는 소리다. 근데 동시에 똑똑하고 어리석다니. 상황 판단은 일 등급인데 상황 대처 수준 이하란 말인가? 빠른 상황 판단에 올바른 상황 대처라면 뭘 더 바랄까? 상황 판단과 대처가 다르다면 그 이유는 뭘까? 이성과 감정이 따로 논다는 뜻인가? 달리 말하면 머리로 판단하고는 가슴으로 움직인다는 건데 우리 중 상당수가 혹시 그렇게 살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. 넌 누구보다 똑똑해. 간지럽지만 듣긴 좋다. 넌 누구보다 어리석어. 스스로 인정해도 거슬리는 소리다. 근데 동시에 똑똑하고 어리석다니. 상황 판단은 일 등급인데 상황 대처 수준 이하란 말인가?